엄윤상 변호사 TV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일월 팔일 방송에서는 시더스 상생 로드맵 제안이라는 제목으로 방송을 하였습니다. 방송 시간이 길고 또 생소한 내용들이 있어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방송에서 부인의 소가 중요한 것이니 세 차례 정도 한 것처럼 상생 로드맵에 대해서도 세 번 정도는 할 것이라고 예고를 드린 바가 있습니다. 지난 방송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 볼까 합니다. 오늘 방송 보시고 지난주 방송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방송에 이제 방송 순서를 보시면 일 번부터 오 번까지가 있죠. 먼저 일 번 한번 볼까요? 일 번 상생 로드맵의 출발점, 파산 절차 내에서 해결 방안을 찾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는 방향과 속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시더스 사태가 발생한 후 이천이십사 년 일월 초부터 지금까지 해결의 방향에 대해서는 나름대로 정립을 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시더스 상생 로드맵은 이 년간의 저의 생각을 정리한 결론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 방향을 유지하면서 부족한 부분은 많은 분들로부터 조언을 듣고 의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속도와 관련하여서는 지난 방송에 말씀드렸듯이 올 상반기 내로 구체적인 로드맵에 대한 결과물이 나올 수 있도록 할 것이고 여러분 기대를 하셔도 좋습니다. 파산에 대해 이성희 변호사는 유튜브 방송에서 수차에 걸쳐 연합채권단과 휴건대는 파산 찬성, 나머지는 파산 반대, 이렇게 극단적인 갈라치기를 한 바 있습니다. 이성희 변호사는 신탁이 무효임에도 수익자 지정을 해준다고 회원들을 거짓 선동하다가 파산 선고 결정으로 그 본 모습이 백일하에 드러날 상황에 처하자 이처럼 물타기를 한 것인데요. 파산은 법적으로 결정되는 것이지 찬성과 반대로 정해지는 문제는 아닙니다. 그러나 파산 선고 결정이 난 만큼 이 절차 내에서 해결 방안을 찾아야 한다는 것이 당연하겠죠. 우물에서 숭늉을 찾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파산 절차 내에서 해결 방안을 찾아야 한다는 것은 제가 여러 차례 언급한 바는 있는데요. 여러분들 중에 연합채권단이 마치 파산 절차 내에서 자산이 공매로 나오면 그것을 싼 값에 받아서 높은 값에 팔아 그것으로 피해 회복을 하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도 그런 분들 계실 텐데요. 연합채권단 회원분들 중에서도 지난주 제 방송을 보시고 연합채권단의 방향이 변한 것이냐 이런 질문을 하신 분들도 계셨습니다.
답변을 드리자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성희 변호사가 그랬죠. 연합채권단과 엄 변호사는 파산관재인이 채권을 떨이로 팔면 이를 매입해서 자기들끼리 나눠 먹으려고 한다고요. 정말 웃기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선동에 넘어갈 분들은 많지 않으시겠지만 파산이 공매로 나왔다고 쳐요. 그 공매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누가 일방적으로 받아갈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다만 가격이 많이 하락했을 경우 외부인이 받는 것보다 우리 내부에서 공매를 받는 것이 회원 전체를 위해 좋지 않겠습니까? 공매 참가는 파산 절차 내에서 연합채권단이 하고자 하는 여러 계획 중 일부일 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파산 절차 내에서 피해 회복을 위한 길라잡이 역할을 하겠다는 것이고 모든 피해자들, 채권자들의 완전한 피해 변제를 이루기 위해 끝까지 함께 갈 것이라는 약속을 드립니다. 이 시점에서 이성희 변호사에게 다시 한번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당한 신탁을 받았고 수익자 지정의 대상이 된 하남부동산 있죠. 하남부동산이 경매에서 세 번 유찰되고 약 사백억 원 하던 부동산이 이백칠십억 원으로 외부인이 헐값에 경매를 받아갈 때 왜 가만히 두고 보고 있었습니까? 하남부동산에 대해서 유튜브 방송에서 얼마나 좋은 땅이라고 자랑을 하였습니까? 근저당권자를 설득해서 경매를 중지시키든가 아니면 엘에스인베스트먼트 부동산 매각한 돈 삼십억 천만 원 있지 않습니까? 저 같으면 그 돈으로 경매에 참가해서 낙찰을 받겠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말하겠습니다. 내가 수탁자로서 시더스의 재산을 보전했다. 나머지 잔금은 회원 여러분들이 십시일반으로 마련해서 피해 회복의 발판으로 삼자. 이렇게요. 그 정도 배짱도 없으면서 입으로만 피해자들 위한다고만 하고 아무 결과도 못 내니 누가 신뢰를 하겠습니까? 그러고도 명성교회에서 경락을 받았다고 하면서 이를 두고 뭐라고 했죠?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이 개입해서 일을 해내셨다는 거잖아요. 이러니 이성희 변호사가 여러 사람들로부터 사입이라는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지 않나 생각합니다. 어, 방송 순서 이제 두 번째로 회생 로드맵의 전제 조건은 이성희 변호사의 그간의 행태와는 반대로 합법성, 지속 가능성, 회원 참여가 담보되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중 다른 부분은 이해가 가실 테고 회원 참여와 관련하여서는 저는 그렇게 급하게 하지는 않으려고 지금까지는 해왔습니다. 어떤 길이든 저는 회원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하시는 상황에서 함께 가야 성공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진행해야 될 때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전위대라고 그러죠. 프랑스로는 아방가르드라고 하는데요. 전쟁에서 수색대처럼 본대에 앞서서 먼저 여러 위험성을 방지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일단 동의하시는 분들부터 적게나마 시작을 해서 다른 분들이 안심하고 따라올 수 있는 상황으로 진행을 했으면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원 여러분들은 마음을 편하게 잡수시되 현재 상황을 항상 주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방송 순서 삼 번에서 오 번을 같이 한번 되짚어보면 구체적인 모델은 워렌 버핏과 찰리 멍거의 버크셔 해서웨이를 참조하자고 했고, 올 상반기 내로 상생 방안에 대한 프로그램을 마련하여 시작함으로써 가시적인 결과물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의 성과에 대해서는 전세계 시가총액 순위와 주가 변동 그래프를 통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표에 나온 시가총액 순위를 다시 한번 봐볼까요? 좀 시간은 조금 흘렀는데 아마 순위 변동이 약간의 이제 변동은 있을 수 있습니다. 일 위가 마이크로소프트, 이 위가 애플, 삼 위가 엔비디아, 사 위가 구글, 알파벳은 그 구글의 모회사고 지주회사가 알파벳입니다. 오 위가 아마존, 육 위가 사우디 아람코, 사우디의 그 석유 국영 기업입니다. 칠 위가 페이스북, 페이스북의 그 모회사가 메타 플랫폼이고 역시 그 지주회사입니다. 팔 위가 티에스엠씨, 대만의 그 반도체 업체죠. 구 위가 버크셔 해서웨이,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버크셔 해서웨이입니다. 십 위가 일라이 릴리, 그 다국적 제약회사 헬스케어 전문 기업입니다. 그 이 표에 나온 시가총액 순위를 보면 버크셔 해서웨이가 지금 구 위에 이제 랭크되어 있고, 지난 방송에서 제가 전 세계 시가총액 순위를 말씀드리면서 구글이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을 제낄 것 같다는 예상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시가총액인데요. 제가 방송 준비를 하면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오일 기준으로 시가총액 순위를 보니 정말 구글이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을 넘어서 엔비디아에 이어 이 위를 달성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오일 기준 따끈따끈한 전세계 시가총액 순위 한번 살펴볼까요? 여러분들 잘 보이시나요? 일 위가 엔비디아, 지난 곡에서는 이제 사 위였는데 아마 작년에 이 위로 올라서고 말에 이 위로 올라서고 그 올 초에 일 위로 이렇게 올라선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하고 시가총액 달러 기준으로 보면 사조 사천오백삼억 달러, 이 위가 알파벳의 구글입니다. 시가총액은 사조 오백오십칠억 달러입니다. 구글이 그 제가 예상한 게 맞았는지 모르겠는데 이 위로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을 제끼고 이 위로 올랐었습니다. 그러니까 일 위 엔비디아와 이 위 알파벳 구글이 시가총액 사조, 사조대로 두 개 지금 기업이 있습니다. 삼 위는 애플, 사 위는 마이크로소프트, 오 위가 아마존, 육 위가 브로드컴이 이제 새로 진입을 했는데 이게 미국의 반도체 업체라고 합니다. 칠 위가 사우디 아람코, 팔 위가 메타 플랫폼의 페이스북, 구 위가 티에스엠씨 대만의 반도체 업체죠. 십 위가 테슬라, 테슬라가 올 일월 십오일 기준으로 구 위에 이렇게 랭크가 됐습니다. 육 위 브로드컴과 십 위 테슬라가 새롭게 이렇게 십 위로 진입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버크셔 해서웨이가 십일 위, 십이 위가 일라이 릴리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가 지금 십일 위로 이렇게 순위는 떨어졌지만 어, 시가총액은 오히려 이제 작년보다는 원래 지금 일조 육백구십칠억 달러 작년보다는 올랐습니다. 지금 일 위부터 십 위까지가 지금 크게 이제 분류를 하면 플랫폼 기업이 이 위 구글, 삼 위 애플, 사 위 마이크로소프트, 오 위 아마존, 팔 위 페이스북까지 이제 다섯 개가 플랫폼 기업이고, 나머지 기업들 중에서 엔비디아하고 티에스엠씨는 반도체 기업이고, 아, 브로드컴까지 이제 반도체 기업이라고 할 수 있죠. 어, 이걸 본다면 반도체 업체가 지금 세 개가 지금 십 위 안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상당한 기술을 가진 기업입니다. 우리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제 일론 머스크가 씨이오로 있는 워낙 유명한 기업입니다. 테슬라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평가가 엇갈리는 부분이 있는데, 저는 그 테슬라의 미래를 밝게 보고 있습니다. 뭐 개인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평가가 나뉘고 있지만, 테슬라는 이제 여-, 여러분들 흔히 생각하기에 이제 자동차 전문기업, 무인 자동차를 어떻게 뭐 개발한 회사 이 정도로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지금 현재는 그 자동차 산업이라는 말은 잘 쓰지 않고 모빌리티라는 그 용어를 많이 씁니다. 모빌리티가 이제 움직이는 이동수단 뭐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자동차 산업이라고 하지 않고 모빌리티라고 하는 게 이유가 그 안에 여러 가지 온갖 기술들이 어, 집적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스마트폰에 온갖 그 기술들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 자동차 또한 많은 기술들이 들어가 있고 반도체도 상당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테슬라가 하는 일들 중에 어, 모빌리티 산업 이외에도 뭐 에이아이나 그 로봇 이런 데도 상당히 그 일론 머스크가 관심을 가지고 투자를 많이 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 그리고 또 데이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상당한 데이터를 모으고 이걸 이용하는 데 대해서 많은 일들을 하고 있다. 그래서 테슬라의 미래는 저는 상당히 많은 발전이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신 것처럼 이제 구글이 이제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를 어, 제끼고 시가총액 이 위를 달성을 했는데요. 애플은 그 얼마 전까지만 해도 시가총액 일 위를 오랫동안 유지를 해왔고, 구글이 애플의 시가총액을 넘어선 것은 이천십구 년 이후에 칠 년 만의 일이라고 합니다. 왜 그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제 버크셔 해서웨이가 투자한 기업 중 가장 비율이 높은 것이 작년까지만 해도 애플이었고 그랬는데, 작년에 이제 애플의 주식 중에 절반 정도를 매각을 하고 하반기에 구글의 주식을 상당수 매입을 했다는 걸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제 그 결과인지 모르겠지만 작년 일 년 동안 구글의 주가가 칠십삼 퍼센트나 급등을 했고 순위가 이제 이 단계 상승한 것이 버크셔 해서웨이 투자가 큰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분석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 버크셔 해서웨이가 투자를 한 기업의 주가가 상승하는 것은 오랜 기간의 통계로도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가 투자한 기업의 주가가 상승하면 버크셔 해서웨이 자체의 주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당연한 것이겠죠. 어, 지난 방송에서는 제가 삼성이 그때 당시 기준으로 이십 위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여기 그 일월 십오일자, 원래 일월 십오일자 시가총액 순위표를 보시면 삼성이 십오 위로 처음으로 이십 위 안에 랭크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삼월 기준으로 하더라도 삼성이 사십일 위인가 그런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어, 상당히 빠른 속도로 시가총액이 올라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른 시간 내에 십 위 안에 들기를 기대해보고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지난주 방송을 간단하게 되짚어 봤습니다. 오늘 방송 제목은 시더스 상생 로드맵의 핵심, 몰수보전 파산과 피해회복의 가능성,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결론 부분이 상생 로드맵의 핵심을 하기 전에 먼저 편의상 몰수보전과 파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죄 행위로 인해 피해를 당했을 경우 피해 회복을 하는 방법으로 통상적으로 민형사상의 법적 조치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우리 시더스 사건의 경우 사기와 관련된 것이겠죠. 방문 판매법이나 유사수신은 피해자가 회원 개인이 아니기 때문에 방문 판매법이 대법원에서 확정되더라도 이를 증거로 손해배상을 구할 수 없다는 것을 우선은 기억을 하시고요. 피해자 여러분들은 현재 시더스의 많은 재산들이 몰수 보전이 되어 있고 파산으로 파산관재인이 환가를 위해 여러가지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통해 피해 변제를 받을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몰수보전과 관련된 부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몰수보전은 부패재산 몰수법에 규정이 되어 있는데, 몰수보전이란 검사가 범죄 피해자를 위해 미리 보전 처분으로 재산을 동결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형사사건과 관련된 것이지만 민사상 보전 처분인 가압류와 비슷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민사소송에서 본안소송을 하기 전에 가압류를 해두면 본안재판까지 그 재산이 보존되는 것처럼 몰수보전은 형사판결 확정 시까지 재산을 보존해 주는 것이죠. 몰수보전의 대상이 되는 범죄는 부패재산법상 재산범죄로는 사기, 횡령, 배임이 있는데 시더스 사건의 경우 사기만 해당이 됩니다. 몰수보전이 된 재산에 대해 부패재산 몰수법을 통해 피해 변제를 받을 수 있을까요? 몰수보전은 범죄 피해를 당한 피해자를 위해 재산을 보전해 두는 효과는 있지만 우리 시더스 사건의 경우 피해 변제를 받는 것은 대단히 어렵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먼저 사기 사건은 얼마 전 기소가 되었지만 확정되기까지는 몇 년이 남아 있다는 점입니다. 덧붙여서 사기 사건의 경우 개인적 법익이기 때문에 고소한 사람 관련된 부분만 재판이 진행이 되고 현재까지 고소를 한 피해자는 전체 피해자 중에 일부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피해자들에 대한 형사판결이 확정되어서 검사에게 환부 신청을 하더라도 나머지 피해자들 간의 형평성 때문에 여러 분쟁이 발생할 소지가 다분합니다. 다른 그 대규모 형사사건에서도 이런 분쟁이 실제로 일어났고 현재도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무에서는 이런 분쟁 때문에 환부 절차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경우가 많이 있고, 우리 시더스 사건 같은 경우도 충분히 이런 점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기의 피해자가 누구인지는 특정이 된다 하더라도 현재 몰수보전이 되어 있는 재산은 이상은 회장의 개인 재산이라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재산을 가지고 환불을 한다고 할 경우 이와 관련된 법적 분쟁 또한 충분히 예상됩니다. 결론적으로 몰수보전이나 형사 절차에서 사기가 형사재판에서 확정된다 하더라도 이를 통한 피해 변제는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몰수보전으로 피해 변제를 위한 재산을 확보해주는 이런 점은 있지만 실제 피해 변제는 어렵고 결국 피해 변제는 파산 절차를 통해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파산 절차를 통한 채권 변제를 살펴보겠습니다. 파산 사건은 민사사건이라 할 수 있기 때문에 피해자 대신 채권자라는 표현을 사용하였습니다. 파산 선고 이후 많은 피해자들이 채권 신고를 하였고 파산 관재인이 환가를 위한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파산 관재인 보고서상으로 환가 가능 금액에서 세금을 제외하면 배당을 해줄 수 있는 것이 없다라는 말은 여러 차례 들어보셨죠? 저는 이에 대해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파산 절차가 빨리 진행되면 여러 방법들이 나올 텐데 파산 이후 작년 일 년 동안은 이성희 변호사의 신탁과 이를 바로잡기 온 소송으로 일 년 이상을 허비하였고 올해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탁 계약서에 대해서는 부인의 소 일 심 판결에서 신탁이 부인되고 효력이 없다는 판결이 내려졌지만 이성희 변호사가 항소하여 현재 서울고등법원에서 항소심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부동산은 모두 계열사의 소유에서 신탁 등기로 이성희 변호사에게 이전이 되어 있는데 부동산 소송은 확정되어야 신탁 등기를 말소할 수 있습니다. 시더스 인베스트먼트, 엘에스 인베스트먼트, 도원글로벌에서 신탁으로 이성희 변호사에게 넘어간 부동산을 언제 회복할 수 있을까요? 대법원 확정 시까지 몇 년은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성희 변호사는 부인의 소 판결 이후에도 물러날 의사를 비춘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끝까지 가겠다는 것이겠죠. 시더스 사건이 발생한 지 삼 년째 접어들고 있고 위에서 본 것처럼 피해 회복의 길은 멀게만 보입니다. 몰수보전으로는 피해 변제가 어렵고 파산 절차는 이성희 변호사로 인해 더디기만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가만히 기다려야만 할까요? 그럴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방송의 결론입니다. 시더스 상생 로드맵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저는 올해 신년을 맞아 시더스 상생 로드맵을 제안드렸고 이제는 진행을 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시더스 상생 로드맵의 핵심은 상장사 주식을 통한 채권 변제입니다.
상장사 주식을 통한 채권 변제. 금전으로 완전한 채권 변제는 금액적인 면에서 부족하다는 것은 여러분들 모두가 알고 계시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코인으로 가능할까요? 글쎄요. 저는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몰수보전과 형사 절차에서 피해 변제는 어렵다는 점은 앞에서 보았지요. 파산 절차를 통한 채권 변제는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그때까지 가만히 있을 수는 없습니다. 절차 내에서 또는 절차가 종결되기 전에 어떤 변제 방안을 마련하는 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는 필수적인 문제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실 것입니다. 그만큼 이 문제는 우리에게 절박합니다. 상장사 주식을 통한 채권 변제, 여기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한마디로 하면 피해자 여러분의 채권, 파산 사건에서 여러분들 채권 신고한 그 채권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 채권을 상장사 주식으로 전환해 주는 것입니다. 이를 전문용어로 출자 전환, 출자 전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의 채권을 상장사에 출자하고 그 대가로 주식을 받아간다. 이런 의미죠. 그러면 채권에 대해 얼마만큼의 비율로 주식을 전환해 주느냐 하는 문제가 남게 될 텐데요. 피해자나 채권자 여러분들도 이 점을 궁금해 하실 것이고, 전환받은 주식으로 완전한 피해 변제가 가능할 것이냐, 여기에 대한 설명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처음 주식을 받았을 때 그 금액은 채권액에 비해 많이 못 미칠 것입니다. 파산 절차가 종결되더라도 채권자들이 배당받을 비율이 얼마나 될 것인가를 생각해 보시면 이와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먼저 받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주식과 채권의 전환 비율은 누가 마음대로 이렇게 정할 수는 없는 것이겠죠. 이제 감정에 준하는 절차를 거쳐 결정이 될 것입니다. 기업 회계상 채권의 실제 가치를 넘어 주식을 주면 회계상이나 세무상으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적정한 가격을 평가하여 그 가격으로 전환을 해주는 것이고, 이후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높은 가격으로 주식을 받는다 하더라도 시장에 이제 상장이 된 상장 주식이기 때문에 주가에 이제 좋지 않는 영향을 미쳐 주가가 하락하는 요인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적정한 가격으로 하는 것이 가장 무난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채권액에 미달하는 주식을 받아 실질적인 피해 변제를 달성하는데 어느 정도의 시간이 이제 걸리겠지만 채권의 완전한 변제와 이를 넘어서 지속 가능한 모델을 만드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저는 많은 준비를 해왔고 자신이 있습니다. 회원 여러분과 결과가 나올 때까지, 도달할 때까지 함께 하겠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속 가능한 모델로 지난 시간에 버크셔 해서웨이를 들었고 여러분들도 이 기회에 워렌 버핏과 찰리 멍거가 육십 년 동안 이룬 성공의 과정을 한번 깊이 있게 살펴보시고 우리 시더스에 접목할 수 있는지 비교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몇 분한테 권유했더니 야, 그거 맞다 이런 말을 저도 사실은 많이 들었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를 이룬 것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한 가지 이유만 꼽으라면 이 두 분이 항상 주주들이 회사의 주인임을 인식하게 해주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앞으로 상장사의 주주가 되신 후에 그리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이제 버크셔 해서웨이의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십 년간의 주가 변동 그래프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사십 년 동안 계속해서 우상향해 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회사를 모델로 삼은 만큼 저 그래프를 만들 수 있고 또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시더스 상생 로드맵은 한마디로 피해자들을 주축으로 참여하고자 하는 회원들을 상장사의 주주로 만들어 드리고 그 회사를 성장시켜 완전한 피해 회복을 이룬다. 저는 이 방법이 시더스 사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확신합니다. 회원 여러분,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 다시 한번 들으시니까 조금은 덜 낯설 것 같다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여러 번에 걸쳐 계속해서 이에 대해 궁금점을 해소함으로써 함께 참여하는 길을 열어나가고자 합니다. 회원 여러분들도 주위에 많이 알려주시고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지금까지가 오늘 방송 내용인데요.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시더스 상생 로드맵의 핵심, 몰수보전 파산과 피해회복의 가능성이라는 제목으로 다루어 보았습니다. 제목의 배경사진에 나오는 것은 먼나무입니다. 이름이 특이하죠. 누가 저 나무가 무슨 나무냐, 먼나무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래서 먼나무가 되었다는 말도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 제주도와 남부지방에 서식하는 난대성 나무라고 하네요. 몇 년 전 제주도에 갔을 때 저 먼나무가 가로수로 많이 심겨져 있었는데 이제 육지에서도 많이 보급이 된 것 같습니다.
그 사진은 얼마 전 제가 산책을 하다가 눈에 띄어서 찍은 것입니다. 사진의 왼쪽이 순나무이고 오른쪽이 암나무인데 암나무에만 저렇게 붉은 열매가 열리고 늦가을이 되면 잎은 떨어져도 열매는 그대로 있어 관상용으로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 저 열매를 보니 너무 아름답고 많이 달려있어 우리 시더스 회원들의 수만큼 되는 것 같네요. 시더스 사태가 하루빨리 해결되고 열매를 맺는 날이 돌아왔으면 하는 마음이 저 사진에 담겨져서 여러분들에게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